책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들의 운이 좋아지는 읽고떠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살펴볼 책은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입니다. 사회적 증거의 원칙, 우리가 진리다. 사람들이 전부 같은 생각일 때는 아무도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 윌터 리프먼의 말입니다. 다수의 행동을 따르려는 성향을 이용하라. 우리는 특정 상황에서 특정 행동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같은 행동을 하는지 살펴본다. 뭔가 부탁할 때도 사회적 증거의 원칙을 이용해 그 부탁을 승낙한 사람이 상당히 많다고 알려주면 승낙 확률을 높일 수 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적극 이용하기. 사람들은 불확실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의 행동을 지침 삼아 자신의 행동을 결정한다. 즉, 애매모호한 상황에서 확신이 없을 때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런 행동을 옳은 것으로 받아들일 확률이 높다. 상대방과 유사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의 선택을 보여주기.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들을 따라하는 성향이 있다. 새로운 고객에게 접근할 때는 그 고객과 비슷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의 경험, 의견, 느낌을 부각하라. 권위의 원칙, 강제 복종. 전문가를 따르라. 베르길리우스의 말입니다. 복종에 관한 연구를 보면 우리 사회에는 권위에 따르도록 하는 강한 압력이 존재한다. 더욱이 그런 권위자들은 보통 높은 수준의 지식과 지혜, 권력을 보유하고 있어 진짜 권위자의 명령을 따르는 것은 바람직한 행동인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런 이유로 분별 없이 권위에 복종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 내용보다 암시로 권위의 영향력 펼치기. 자동적으로 권위에 복종하다 보면 권위의 실체가 아니라 단순한 상징에 복종하는 성향이 나타나기도 한다. 이런 관점에서 가장 효과적인 상징으로 밝혀진 것이 바로 직함, 복장, 장식, 이른바 보석 자동차와 같은 것들이다. 사람들은 자격을 증명할 증거가 없어도 이런 상징 중 하나를 가진 사람에게 더 복종하는 성향을 보인다. 전문성을 드러내라. 상대방의 권위가 신뢰할 만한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 사람들은 전문가의 의견에 귀를 기울인다. 당신의 전문성을 상황에 맞춰 드러내라. 상대방이 당신의 전문성을 당연히 알고 있을 것이라 가정하지 마라.
신뢰성을 보여주기. 이 전문가는 얼마나 진실하게 행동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자. 사람들은 이득을 취하려는 전문가보다 공명정대해 보이는 전문가의 말을 더 신뢰한다. 일관성의 원칙, 마음속 개구쟁이. 마지막보다 처음에 거절하는 것이 더 쉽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말과 신념, 태도, 행동 등에서 일관성을 유지하고 유지하는 듯 보이려는 욕구가 강하다. 일관성 없는 사람은 변덕스럽고 불확실하고 귀가 얇고 경솔한 사람으로 매도되는 반면 일관성 있는 사람은 이성적이고 확실하고 신뢰할 만하고 건전한 사람으로 평가받는다. 일관성의 열쇠는 입장 정립, commitment. 일단 어떤 입장을 취하면 그 입장과 일관성 있는 요구에 더 쉽게 동의하는 경향이 있다. 즉, 다른 사람 앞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면 일관성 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그 입장을 고수하려는 욕망이 생긴다. 나의 행동에서 보여진 신념과 가치, 태도는 앞으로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따라서 설득의 달인들은 상대에게 자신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행동과 일관성 있는 입장을 취하게 하려고 노력한다. 입장 정립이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하는 것은 바로 아래의 네 가지 경우다. 첫째, 적극적으로 내가 개입한 경우. 두 번째, 나의 입장을 공개적으로 표명한 경우. 세 번째, 나의 엄청난 노력을 통해 얻은 경우. 네 번째, 강력한 외부 압력 없이 스스로 선택한 경우이다. 희귀성의 원칙, 부족하면 귀해진다. 무언가를 사랑하려면 그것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G.K. 체스터턴의 말입니다. 사람들은 입수하기 힘든 대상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한다. 희귀성의 원칙이 효과를 발휘하는 이유는 두 가지다. 첫째, 대체로 입수하기 어려운 것은 귀중한 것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름길 원칙에 따라 입수하기 어려운 물품이나 체험은 질이 뛰어나다고 결정해버린다. 둘째, 뭔가를 입수하기 어려워지면 사람들은 선택의 자유를 잃었다는 느낌이 든다. 자유를 잃어버리면 결국 심리적 반발 원리에 따라 그 대상을 더욱 간절히 원한다. 희귀성의 원칙은 두 가지 조건에서 효과를 발휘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잃게 되는 것에 더 집중. 기존에 풍부하던 어떤 대상이 갑자기 희귀해지면 가치가 급격히 높아진다. 처음부터 수량이 한정적이던 대상보다 최근에 희귀해진 대상을 더 높이 평가한다는 뜻이다. 남에게 지기는 싫다. 희귀한 자원에 강한 매력을 느끼는 것은 그것을 놓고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상황이다.